안녕하세요. 저는 고양 소노 스카이건너스 소속 센터 강지훈입니다. 일단 또 소노라는 좋은 팀에 지명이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어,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순위, 순번을 상관, 상관하지 않고 저한테 맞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그 당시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유니버시아드 대표팀에서 저희, 제가 이제 진짜 선수, 선수촌에서 국가대표팀이랑 당시 연습 경기를 한 두 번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대표팀 형들이랑 경기를 하면서 부딪혀 보면서 대학에서 배우는 거 말고도 프로에서도 배울 점이 너무 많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또 연세대학교를 다니면서도 제가 부족한 부분을 깨달았는데 그 부분을 또 대학에서 보완하기보다는 프로에 나가서 일찍 나가서 빨리 부딪혀보고 빨리 깨져보고 도전해보고 또 그런 생각이 좀 강했어서 그래서 얼리 드래프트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어, 소노 말고도 뭐 다른 팀 경기를 많이 봤는데 소노라는 팀의 이 팀 컬러가 또 넓은 spacing, 또 삼 점 슛, 뭐 그런 drive and kick 뭐 그런 거다 보니까는 또 제, 저희 연세대학교 때도 팀 컬러가 또 비슷하기도 했고, 그리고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고 소노에 뭐 소노라는 팀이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드래프트 되기 전에도 그 드래프트 이제 픽 뽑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제 예상 순번에 이제 또 기자분들도 많이 예측을 하시고 하니까는 아, 삼 번 아니면 사 번에 좀 소노가 걸렸으면 좋겠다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사 순위에 소노가 걸려서 이제 그 당시에 오 <laughs> 좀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기회는 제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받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아무리 높이가 낮아도 저는 희재 형이 그 베테랑이시다 보니까는 또 희재 형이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또 수비도 어, 엄청 잘 하시고 베테랑이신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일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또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희재 형처럼 해야 기회를 받을 수 있겠구나 처음 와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첫인상이요? 아, 일단 형들이 너무 잘해주셔갖고 또 신인이라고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편안한 느낌 너무 많이 받았고요. 팀에 적응할 수 있도록 형들이 처음에 오자, 왔을 때부터 너무 막, 아, 우리 막 신인이다 또 이렇게 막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전 팀 분위기 너무 좋아갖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아버지가 물론 소노 전신이죠. 오리온이니까는 오리온 시절에 썼던 홈 구장이랑 또 같은 체육관이고, 그리고 저도 아버지 경기 있을 때마다 와서 경기도 보고, 그리고 그 당시 이제 오리온 형들이랑 운동도 막 하고, 정기전을 삼 년 연속으로 제가 또 고향에서 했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들이 저는 너무 편하게 다가왔고요. 또 그런 게 있었기에 또 홈에서 제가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처음에는 픽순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 좀 많았었는데, 아버지는 아버지의 그 말씀에 제가 생각이 싹 바뀌었거든요. 아버지가 픽순위는 상관없다고. 일 라운드에 열 개 팀이 한 명씩 뽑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일 라운드 오 순위로 가든 십 순위로 가든 너는 그 팀 일 라운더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갖고, 너는 그 팀 일 라운드 일 순위다. 일 라운드 뽑히는 거는 픽순위 전혀 생각하지 말고 그 주어진 환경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감독님 말씀 잘 듣고 하다 보면은 분명 기회도 받고 할 수 있을 거라고 또 그렇게 말씀해 주셔갖고, 그래서 픽순위는 중요, 픽순위는 중요하지 않다고 항상 강조해 주셨던 것 같아요. 저에게 맞는 팀을 가는 게 제일 일 번이다. 너무 잘 맞아요, 정현이 형이랑. 네. 또 저희가, 저랑 정현이 형이, 정현이 형이 십팔 학번인가? 그러고 제가 이십삼 학번이어서 연대에서 같이 지낸 적은 없지만 또 연대 선후배 사이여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잘 맞고, 또 정현이 형이 또 저에게 요구하는 부분도 있고 제가 정현이 형한테 요구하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정현이 형이 잘 맞춰주시고 저한테, 그리고 저도 이제 정현이 형이 요구하시는 걸 또 잘 수행을 하니까 또 이렇게 좋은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정현이 형이. 아, 제가 또 그 정현이 형을 뽑을 때 그 비하인드 얘기도 다 알고 있는데, 아, 아버지가 이제 정현이 형을 뽑았을 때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정현이 형이 삼 순위까지 내려올 줄 모르셨는데 마침 이제 삼성에서 원석이 형을 뽑고 케이티에서 예상된 윤기 형을 뽑고, 그걸 이제 삼 순위에 이제 오리온에서 정현이 형을 뽑았는데, 아버지가 이제 그 드래프트 하기, 하시기 한 전날인가 전전날에 저희 집 식탁 유리를 깨셨는데, 그 이렇게 그냥 앉으려고 이렇게 누르셨는데 식탁을 유리 그냥 쪼덕 깨진 거예요, 유리가. 그래서 아버지가 아, 이거 좀 기분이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한테 아, 이거 액땜이라고, 분명 좋은 선수 뽑을 수 있, 있을 것 같다 얘기했는데 삼순위 정현이 형이 딱 내려와갖고 오리온에서 뽑고 정말 좋아하시던 기억이 있고요. 저도 당연히 그 당시 티비로 이제 아버지 드래프트 하신 것도 보고 했었습니다.
역할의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연세대학교 시절에는 제가 저희 팀의 빅 맨이 또 주전 빅 맨이 저였다 보니까는 제가 외곽슛을 던지면 리바운드할 자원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좀 차이점이 있다 생각하고, 또 소노에서의 역할이 제가 사-, 이제 소노는 오 번이 아니라 사 번으로 뛰니까는 제가 spacing을 넓혀줘야 되고 또 제가 그동안 하지 않은 농구를 또 했었어야 돼서 초반에 좀 고전을 많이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형들 또 희재 형을 필두로 해갖고 마-, 저희 그 동섭이 형도 있고 또 경기 형도 있고 이런 베테랑 형들이 너무 많아서 형들이 항상 좋은 얘기 해주시면서 또 저 적응 빨리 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그 삼 점 슛 같은 거는 아무래도 역할의 차이가 좀 큰 것 같다. 그리고 또 케이비엘의 용병 이인제가 된다는 얘기를 제가 얼리 이제 선언을 하고 나서 좀 얘기가 돌았어갖고, 또 그때부터도 슈팅 연습, 삼 점 슛 연습을 좀 많이 했었는데, 또 그런 부분이 또 큰 요인으로 작용을 해서 지금 또 제가 열심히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저는 아버지도 그러셨고, 아버지가 팔 점에 사 리바운드만 해도 정말 신인으로서 잘하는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제 생각에는 아버지도 좀 놀라신 것 같아요. 데뷔 시즌 이렇게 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을 못했고 부모님도 전혀 생각을 하지 못하셨던 부분이고, 또 이런 게 또 형들이 또 저를 위해서 또 희생하시는 부분도 당연히 있는 거고, 그러고 뭐 저 역시도 팀에 빨리 녹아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또 이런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수비적인 부분에서 제가 발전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 게, 희재 형 수비랑, 희재 형이 또 하는 수비랑 제가 하는 수비랑 또 명확한 또 차이점을 좀 제가 느끼고 있어갖고, 희재 형은 이제 상황을 다 보면서 이렇게 또 막, 막 처지기도 하고 붙기도 하고 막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좀 신인이고 또 팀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고 수비 로테이션 같은 것도 또 연대랑 다르다 보니까는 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제가 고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래서 막 제 수비밖에 못 보고 막 그러니까는 또 희재 형이 정말 열심히 잘 알려주신 덕분에 지금 수비는 어, 그때보다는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좀 개선이 됐다고 보는데, 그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전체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빨리 개선을 해가지고 또 올해만 있는 게 아니, 아니잖아요, 시즌이. 그 내년에는 더 발전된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커리어 하이 득점을 찍었던 원주 디비와의 홈 경기가 좀 또 최근에 가장 최, 또 최근에 했었고, 그 경기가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 경기에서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공격 루트, 거의 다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제 장점을 좀 많이 어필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 경기가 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득점도 역시 커리어 하이를 찍었고요. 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당시 삼 학년 일 학기였거든요. 그때 아버지한테 제가 농구를 하고 싶다 얘기를 했었는데 아버지가 정말 극구 반대하셔갖고 진짜 한 삼 개월 정도 반대하신 것 같아요, 아버지가. 제가 그때 일반 중학교 다녔을 때 야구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야구가 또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참 동아리 느낌으로 만들어서 야구를 했었는데, 그 당시에 뭐 시 대회도 나가서도 성적도 좀 나고 막 그랬어갖고 너무 재밌게 야구를 했었는데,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는 일 학년부터 이 학년 거의 말까지는 키가 하나도 안 컸어요. 근데 이제 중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 때 십오 센티미터인가? 십육 센티미터 아주 확 커갖고 이제 삼 학년 올라오니까 백구십오가 된 거예요, 키가 제가. 갑자기. 또 마침 삼 학년 때 이제 스포츠, 학교 스포츠 클럽 그 방대, 반대항전으로 이제 하는 게 있었는데, 그때 이제 종목이 삼 학년 농구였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이랑 맨날 학원 끝나고 저녁에 저희 집 앞에 삼 대 삼 코트가 조그맣게 있거든요. 거기서 막 만나갖고 연습하고 농구하고 막 하는데 키가 크다 보니까는 또 친구들이랑 농구하는데 뭐 골도 막 넣고 하니까 재밌는 거예요, 농구가 이제. 그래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저 농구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러니까 아버지가 어, 안 된다고 이제 그때 극구 반대를 하신 거죠. 그래서 제가 아버지를 계속 설득을 했죠. 그래서 아버지가 너 늦게 시작하면은 너가 지금 다른 애들을 제 나이 때 가면 따라갈 수가 없다. 너 일 년 유급을 해야 되는데 유급할 자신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근데 제가 아이 나는 뭐 유급 안 해도 뭐 제 아버지랑 아빠랑 엄마가 선수 하셨는데 그 재능이 좀 있지 않을까 하면서 이제 막 좀 당돌하게 얘기를 했죠. 근데 아버지가 넌 그래서 자세가 틀려먹었다. 절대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버지가 어느 날 좀 한잔 하시고 약주를 좀 드시고 좀 늦게 오신 날이 있었는데, 그날 제가 잠을 안 자고 한 그냥 두 시였거든요. 새벽 두 시. 아버지한테 가갖고 그러면 저 유급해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니까 아버지가 그때 이제 그래 한번 일단 시도라도 해보자고 그래서 해서 농구를 그때 시작하게 됐죠. 그때 이제 저희 아버지의 친구분이 제가 알기로 휘문고등학교 이제 감, 야구부 감독을 하고 계셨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야구 선수가 하고 싶다 처음에는 그랬거든요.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래서 보러 갔었는데 나름 저 나름대로는 쪽 제가 원래 투수 포지션인데 그 이제 가서 공을 던져야 되잖아요. 테스트를 봐야 되니까는. 근데 좀 긴장을 했어서 갖고 이제 던지는 거는 조금 제 개인적으로도 좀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타격장 가갖고 이제 머신에 볼 딱 넣으면 볼이 나오는데 타격을 딱 했는데 타격은 제가 너무 잘 친 거예요. 제 생각을 해도. 그래갖고 아, 이 정도면은 좀 합격할 것 같은데? 하면서 또 키도 있고 하니까는 갑자기 이제 여기 숙소에서 누가 이렇게 키 크신 분이 딱 걸어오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제 친구가 야구를 진짜 좋아해요. 같이 간 친구가. 근데 야, 저 선수가 그 이번 그 야구 케이비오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일 순위 후보래 막 이래서 막 야, 안우진이라고 막 일 라운드 일 순위 후보야 막 이러면서 있다가 그 감독님이 이 형이 지금 고교 무대에서 진짜 탑급이다. 진짜 씹어먹고 있는 선수다. 그래서 한번 던지는 걸 봐보라는 거예요. 막 던지는데 공이 안 보여요. 그냥, 그냥 쭉 던지니까 빵 꽂히는 거예요, 공이. 딱 그걸 보고서 와, 이렇게 봤거든요, 제가. 와, 그랬는데 그걸 딱 보고서 하, 여기는 내 영역이 아닌 것 같다. <laughs> 저는 그때 안우진 선수의 피칭 아직도 잊지를 못하고 있고요. 진짜 아, 역대급이라 생각해요, 그 공이. 네. 그래서 그걸 보고 현실의 벽에 부딪혀갖고 그래서 그 꿈을 좀 접게 된 것 같습니다. 뭐 성욱이나 유현이, 기찬이, 뭐 우혁이 다 너무 눈, 잘하고 눈에 띄고요. 어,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고, 그리고 뭐 이렇게 프로에 와서 그렇게 또 좋은 경쟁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하고, 저도 밀리게, 밀, 이렇게 밀려야겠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고, 또 그들과 동등하게 가기 위해서 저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들 좋은 것 같아요. 좋은 선의의 경쟁장인 것 같아요. 다들. 신인 왕이요? 딱히 아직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캔바오 선수가 있는데 뭐 저는 딱히 신인왕에 대한 그런 건 없고요. 그냥 지금 저희가 이제 다시 봄농구를 할 수 있는 플레이오프를 갈 수 있는 그런 궤도에 좀 안착을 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팀 성적이 우선이기 때문에 좀 또 팀 성적이 좋으면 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또 네, 그런 부분 생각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은 응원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수많은 팬분들이 저희 고양 소노 아레나 경, 홈 경기장을 찾아주시고 계신데 그런 팬분들의 응원이 헛되이지 않도록 또 열심히 해서 또 이기는 경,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또 보여드릴 테니까 또 저희 경기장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 선수로서 제 자신도 많이 발전해서 좋은 모습 앞으로 더 보여드릴 테니까는 많은 응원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